주문진 수산시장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에서 이렇게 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에서 나와서 일 층에서 나와서 이제 출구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나가면 됩니다. 저기에 이렇게 기념품 가게들이 많이 있고요. 저쪽도 수산시장입니다.
콩물.
저희는 어민시장으로 갈 거예요. 어민시장은 여기서 계속 직진하다가 가면 됩니다. 이렇게 쭉 직진해서 가면 어민시장이 나와요. 조금만 가면 이렇게 직진하다가 우회전 살짝 꺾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정면에 보시면 주문진 어민수산시장이 보여요. 자, 여기가 어민시장이에요. 이런 식으로 파는 거죠. 이거 대게 철이라 그러지 않았어?
몰라?
겨울이 대게 철이라 그러는데 대게는 보이진 않는다. 심지어 홍게도 없어. 그치?
어. 저쪽 끝에 있었는데? 홍게? 되게? 지금은 아닌가 봐.
어, 도, 되게 복어가 철인가 봐.
어. 그런가 봐. 야, 겨울이 보고 철이라더라.
어, 생물복어. 오늘 별로 없는데? 먹고 싶은 게?
어. 그러게.
이러면 곤란한데?
어. 풍물시장 가볼까? 아, 진짜 보고밖에 없는데?
음.
아예 게는 없어.
음. 홍게도 없어.
어.
겨울철에 대게 원래 파는 거 아닌가?
어, 진짜 뭐 없다.
응.
우리가 먹을 만한 게. 복어가 많네.
그냥 나가? <laughs> 여기 수산시장에서 지금 마땅한 먹거리가 없어서 어민수산시장이 아니라 저기 수산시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주문진 수산물 풍물시장입니다. 와, 되게 이쁘다.
저기
음. 진짜 되게 싱싱하겠다.
<laughs>
그런 거 되게 크다.
음.
음, 비싸겠네?
사장님 오세요. 대방어도 있고요. 산오징어도 있고요. 광어, 대방어도 있고요. 뭐 찾는 거 있어요, 삼촌?
아니, 따로 찾는 건 없고, 그냥, 예.
네. 두 분 잡수시는 거예요? 뭐 여기서 먹고 가세요? 아니면 가져가시는 거예요?
먹고 가야죠.
먹고 가야죠.
어, 한 삼만 원어치만 더 해드리면 안 될까?
삼만 원치면 어떻게 되는데?
삼촌 요새 복어 맛있는데 복어는 싫어요?
아, 그거 안 먹어요.
<laughs> 우럭은요?
응.
우럭은 괜찮아요?
우와, 괜찮아.
응.
우럭하고 요새 얘 방어.
방어.
어. 야,
어, 사이즈 괜찮다.
어.
어.
어,
오.
오.
우리 차더니 안에도 방어 한.
오, 싱싱하다.
어.
알, 도다리. 멍게 좋아해요?
아니요, 멍게는 괜찮아요.
음, 너를 한 마리 더 주려고 그러더니 이거 한번 쫄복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요, 그거는 괜찮아.
무서워서?
아니요, 전에 먹어봤는데
<laughs> 아니.
어, 질기다.
질기더라고요.
아, 그럼 할 얘기
아,
네, 질겨서 별로예요.
없.
저희 입맛에 안 맞아요.
아니야, 질기다 그러면
네.
입맛에 안 맞아서.
안 돼, 안 돼. 어, 입맛에 안 맞으면 안 돼.
아, 예, 안 가지고 어쩔
그러면 내가 가재미 한 마리만 드려요.
삼만 원?
이게.
삼만 원 주시고, 뭐, 엄마,
네.
돈 좀 꺼내봐.
이리 와봐요. 네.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예, 맛있게 잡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아니야.
응?
무구고 간대.
김치 가신다는데?
어.
우리 이쪽 뒤로 오실게요.
언니야, 언니야, 요렇게 있잖아. 이 돌아서 가면 요 언니가 썰어요.
저쪽으로 가면 돼? 응. 예, 예.
그럼 내가 접시 가져와서 모시고 갈게요.
예.
네.
카드 있어? 응. 여기서 이렇게 기다려주면 여기서 회 떠가지고 장소로 이동합니다.
매운탕도 먹을 거지.
응.
어.
이거 얼었다, 바닥에. 전에 먹었던 데, 전에 먹었던 데다.
어. 저쪽 끝에서 먹었는데, 맞아.
음. 음, 방어 진짜 쫄깃쫄깃 맛있다.
응.
새꼬시도 나름 이렇게 좀 가시가 없는 부분도 있어.
살이 많아.
음.
가시만 있진 않아. 뼈만 있진 않아.
새꼬시 해준 것도 맛있다.
응. 지금이 복어철인가 봐. 복어가 많아.
근데 겨울에 대게도 철이라 그랬잖아. 근데 대게가 한 마리도 안 팔어.
응.
그냥 원래 저렇게 양식 같은 거 파는 데서만 팔고.
응, 맞아.
자연산은 아직 잡힐 시기가 아닌가?
너무 추워가지고 요 근래 안 잡혔나 보지.
음.
음, 맛있어.
음.
음, 이게 우럭.
음. 야, 이게 삼만 원이라니. 요즘엔 얼마야? 이만 원이야?
한 이만 원 하겠다 그러려면.
응.
아, 잘 먹었다.
밥 먹고 나서 후식으로 빽다방에서 커피 하나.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석 닭강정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속초 안목해변입니다. 어, 파도가 진짜 멋있어요. 겨울바다 정말 멋있네요. 단순히 만석 닭강정 찾으러 왔는데 와, 경치 정말 좋습니다.
<laughs>